안녕하세요, 망고입니다. 오늘은 망고가 붙어있는 티켓을 할 건데요. 제가 좋아하는 거 안 좋아하는 거 반반 나눴거든요. 그리고 먼저 쭉 보여드린 다음에 제가 왜 좋아하는지 왜 싫어하는지 설명해 드릴 거니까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자, 그 다음은 안 좋아하는 티켓을 한번 소개해 볼게요. 자, 그 다음에는 제가 다시 좋아하는 걸로 돌아가서 좋아하는 이유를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데요. 나비의 춤 정열의 헤어 액세서리. 화질 맞추기. 제가 여기 보시면은 나비 자세히 봐보세요. 여기에 홀릭트릭이 들어가 있잖아요. 홀릭트릭 열쇠랑 홀릭트릭 나비의 춤 정열의 헤어 액세서리 이렇게 홀릭트릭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게 좀 저는 좀 예쁜 것 같고 홀릭트릭이 들어가 있는 게, 그리고 여기 테두리가 금빛이잖아요. 이게 골드, 여기 골드이기도 하고 여기 골드가 예뻐요. 전 골드를 좋아하는 편이랍니다. 그래도 이 골드를 금빛으로 나비 예쁘잖아요. 나비의 춤 이름도 예쁘고 해서 저는 이거를 한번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 입힌 코디도 좀 예쁜 것 같고, 그럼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참고 이거는 홀릭트릭입니다. 자, 이건데요. 화이트 스완 슈즈. 제가 화이트 스완 코디도 좋아하는 편이고서, 그리고 바탕화면도 좀 예쁘게 나왔죠? 확대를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무늬도 살짝 예쁜 것 같고, 여기 신발에 뭐 보이시는 거 있잖아요. 이것도 전 좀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좋아하는 소피의 슈즈, 소피가 입는 거니까 제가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럼 다음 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폴리스. 이거는 폴리스, 이거 뭐지? 프리파라 폴리스 더 피스 탑인데요. 제가 폴리스 좋잖아요. 그리고 제가 만화 보면은 애들이 폴리스 옷 입고 나오니까 저도 그냥 좋아하게 된 것 같아요. 이거 슈퍼 레어니까. 그럼 그 다음에는 프리파라 폴리스 MAX 헤어 액세서리를 한번 소개해 볼게요.
자, 이건데요. 저도 폴리스 방금 전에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폴리스 헤어 액세서리인데 제가 그림보다는 이게 좀 이게 뭐지? 블루가 더 좋아가지고 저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럼 다음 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거는 캐논 옷들을 소개할게요. 자, 이건데요. 트윙클 플라워 헤어 액세서리 캐논 거고요. 캐논 거라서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보시면은 여기 금빛으로, 제가 금빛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처음에 소개할 때. 근데 이게 금빛으로 되어 있어서 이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거는 트라이앵글 러블리 하트 원피스인데요. 점수도 높고 이때 제가 줄이도 나오고 해서 배경화면도 예쁘고 해서 저도 이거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금빛으로 또 테두리가 쌓여있죠. 히히. 그러면 또 다음 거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거 프리파라더스 기도의 탑인데요. 이거 제가 노란색도 좋아하고서 슈퍼레어기도 하고 제가 이거에 맞는 종이 드림티켓이 3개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팀코디 맞출 것도 있고 해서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프리파라더스 기도의 스커트를 한번 소개해 볼게요. 자, 이거는 프리파라더스 기도의 스커트인데요. 제가 방금 말한 거랑 똑같이 말했습니다. 자, 이거는 그냥 윗도리, 방금도 말했듯이 그냥 윗도리 맞출 거 있어가지고 좋은 거. 그 다음엔 미스터리 레온 레어를 한번 소개해 볼게요. 자, 이렇게 미스터리 레온 레어인데요. 소피 거예요. 제가 점수도 2290이라서 높고, 그리고 딱히 맞출 건 없지만 그 점수 때문에 제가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게 뭐지? 어쨌든 소개해 볼게요. 다음 거. 자, 이거 프리즘 스톤 샤이니 레온 원피스인데요. 코스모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코스모 거잖아요. 그 한마디로 좋은 것 같고요. 그 다음 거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거 프레시 드레싱 팀 S 원피스 질인데요. 저 이거 맞출 코디도 있고 예쁘잖아요. 그래서 샤이니 레온 레어기도 하고 그래서 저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자, 슈퍼 샤이니 레온 레어인데요. 슈퍼 샤이니 레온 레오나 휴즈. 제가 점수도 높고 금빛이 또 들어가지고 제가 방금 처음에 설정할 때 나비의 춤 정열의 헤어 액세서리 그것도 슈퍼 샤이니 레온 코디처럼 생겨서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슈퍼 샤이니로운 코디라서 진짜 좋은 것 같고요. 그럼 다음에는 가루마겟돈 핑크 하트 슈즈를 한번 소개해볼게요. 자, 배경화면에 다리 쩍 벌려 나왔거든요. 그래서 배경화면은 마음에 안 들긴 하는데 가르마겟돈이잖아요. 그래서 그룹의 슈즈니까 저도 좋은 것 같아요. 자, 이거 코디는 노멀이라서 마음에 안 드는데 배경화면이 너무 예뻐요. 그래서 전 배경화면, 그깟 배경화면 때문에 좋은 것 같고요. 배경화면이 예뻐서 좋은 거예요. 그럼 다음 거 파루르 거 들어갑니다. 자, 이건 파루르 거라는 이유 때문에 좋은 거고요. 다음 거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건데요. YYYY. 이거는 아무 의미 없는, 코디는 아무 의미 없는데 저에겐 되게 소중한 거예요. 왜냐하면은 제가 이거 2018년 6월 2일에 다시 프리파라 게임을 첫 시작한 티켓이거든요. 그래서 소중하게 간직하고 있습니다. 다음 거. 자, 이거는 앤티크 벨인데요. 이거 점수? 그냥 그 점수가 높으니까 한마디? <laughs> 그것 때문이고요. 그 다음에는 안 좋아하는 티켓 이유를 소개해 볼게요. 자, 이건데요. 그렇게 싫진 않은데 그래도 친구가 달라고 하면 줄 수 있는, 바꿀 수 있는 그런 티켓이에요. 자, 이것도 전에 이유랑 똑같은 티켓. 이거는 뭐 그렇게 점수도 그렇게 높지도 않은 건데 소피 거라고 해서 그렇게 좋은 건 아닙니다. 자, 이것도 아까 이거랑 똑같은 거. 예, 카리스마 뜨거르나 예. 이거 발렌타인데이 초콜릿은 제가 좀 못생겼잖아요. 그래서 다음 거 두 개도 초콜릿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못생겼어요. 못생겼어요. 자, 이거는 그렇게 못생긴 티켓은 아닌데 그래도 코스모문 하니까 왠지 코스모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점수도 낮고 해서 싫어하는 것 같아요. 예쁘긴 하지만 점수는 낮은 럭셔리 진주 드레스입니다. 노멀 600이 뭐야? 예쁘긴 하지만 점수가 930이 뭐야? 또 노멀 530이라니. 예쁘긴 해도 그렇게 아끼는 건 아니에요. 자, 이렇게 망고가 준비한 것은 영상은 이제 끝났습니다. 안녕.